사장님 삽 줘봐요. 삽, 삽 줘봐. 내가, 내가 보여줄게.
아니, 아니, 잘 봐, 잘, 잘 봐, 잘 봐, 잘. 아니, 일로 와, 일로, 일로. 그쪽 사람들 많이 캤어. 아니, 아까, 아까, 아까 많이 있더라고. 나, 나도 손으로 파다가, 물, 물, 물 나오는 구멍만 계속 보는데.
아, 선수 따라와요, 선수 따라.
아, 가고 있어.
저것이 숨구멍. 저것이 숨구멍.
식사 아직 전이야.
이것이 똥구멍.
응?
둘 다 숨구멍 아니야?
아니, 아니.
여기 숨구멍,
숨구멍.
파.
똥구멍.
아, 구멍이 모양이 다르네.
어, 흙, 흙이 비싸, 이게.
어. 아니,
아니, 여기 장갑 끼셔, 빨모님 목장갑.
어? 아니야.
동해누나님이 오봉산.
야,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물 나오잖아. 물 이쪽 나오잖아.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여기 구멍.
아, 그거, 그거, 그거.
있다. 이게, 이게 삽이, 이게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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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은 거라고.
아, 아니, 아니.
앞에가 사각이라서.
어. 아, 빨리, 빨리, 빨리 해야 되는데.
아, 천천히, 천천히 봐.
네, 사모님, 오봉산이요.
슈러뽕님이 맛쪽에 갔나요?
아, 거기, 거기 타, 거기 타.
아니, 안 못 봐.
개불
밑에
아니, 아, 그냥 파라니까.
잡으신대요,
딱, 밑, 밑,
아니.
개불.
밑에 딱딱해, 딱딱해.
아, 저봐, 저봐.
<laughs> 한 마리 잡으면 씹어 모른다니까요.
저봐. 아이, 그냥 무조건. 아니, 나, 나,
물이 뽀록뽀록, 여기서 뽀록뽀록 하는 거 아니야?
어, 있다, 있다. 어.
오!
아니야, 이거, 그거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아니라 했다, 이거 뭐. 아씨.
아, 아니, 줘봐, 줘, 줘, 줘.
아니, 물이 저거 뽀록뽀록 하는 거 아니야?
줘봐. 아이, 참다.
나온다며요.
나오잖아.
아, 구멍. 빨머니, 요 구멍.
줘봐.
아니야?
어.
동해누나님이 쑥삽으로
어, 있잖아.
돼지 사모님. 오!
나오잖아.
빨머니, 빨리 와!
아!
아이, 오, 오, 징그러!
우와! 나오잖아, 이게. 아, 파라니까 안 파고 그래. 뭐.
내가 거기 있다 했잖아요.
사장님, 그거 뭐예요? 괴물이요?
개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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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불.
개불, 개불, 개불.
개불? 오.
이게 개불이야.
어머, 어머 크다, 근데 너무 크다.
개불.
어우, 너무 징그러워. <laughs>
아, 개불 삼십 센티미터에? 개불.
참, 낚시하러 온 사람들이.
개불. 개불.
아니, 그걸 눈치 없이 뽑으면 어떡해요? 빨머님 불러갖고 뽑게 해야지.
아, 파라니까 뭐 이상하게 막 하고 막 나오네, 안 나오네.
아, 진짜.
동해대장 음식님이 우와.
어, 개불.
이거 어떻게 바닷물에 담그는 거예요?
동해누나님이 오시다.
어, 그래. 아, 오케이. 아, 차례.
아니, 아니 사장님, 개, 물에 담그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
근데 그 먹는 개불 맞아요?
아, 이거, 이거 먹는 개불.
<gasps> 왜 이렇게.
이게, 이게 비싸.
동해누나님이 만나겠다 조리하며.
사모님 개불도 조리해요? 회로만 먹는 거 아니에요?
동해대장 음식님이 갑자기 카페 서갈것
한 번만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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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나마님이 화수형님 대박 키키키.
세워, 세워. 한번 푸고, 물 나오는 데 찾아, 물 나오는 데. 자꾸 세워, 그냥. 어, 조금씩 파고, 파, 파. 아니,
빨머니
이제 나온다, 나온다.
아니, 여기 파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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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거기 파면 안 돼.
아! 있다, 있다, 구멍 있다.
난 물거야.
낚시 잡던 남자래잖아요.
누가?
빨머님이
어, 그거 나오네.
어려서부터 했대잖아.
이렇게 아까
어.
동해대장 음식님이 아
얇게 나오더니, 여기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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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계속 파, 계속, 계속, 계속 파나가.
달랑 삽질 모름.
아니, 계속 파나가, 글로 나가.
동해누나님이 보니까 꼬들꼬들해요.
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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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나온다.
어, 나도 있다.
어.
어어, 신물 나온다.
한, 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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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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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됐어.
빨리, 빨리.
아니, 뽑으라 그래야죠.
아니, 안 돼, 안 돼, 안 뽑아.
막걸리 레버님이 개불
왜?
아,
맛있.
징그럽잖아.
오, 빨머님이 잡으신 거예요.
찍어, 찍어, 찍어.
오,
자, 잡아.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어, 와, 크다, 씨.
잡아.
야,
안 해. 안 잡아요, 나.
뭐, 아니, 뭐 이래, 이거?
슈러뽕님이 뚝딱으로 흔들어서 키키키키.
어, 개불, 개불, 개불. 어마어마 크다.
대박.
여기도 있다.
동해대요스. 박텔레님 어디 우렁이인 거죠?
버스에서 식사하시려다가 이거 보시고 지금 나오신 거예요.
키키키.
이거 봐요, 땅 파는 거.
이성훈님이 막걸리님 안녕하세요.
오.
오, 엄청 많다.
동해 누나님이 가필어제 hi요.
있다.
가필님, 여기는 오봉산 해수욕장이요.
이성훈님이 가필님 안녕하세요.
어, 저쪽에서 가라고.
막걸리 내병님이 멀리가서 아침부터 삽질하시네.
<laughs>
정인님이 도아누나 어제 손맛 좀 보셨나요?
에이, 잘 자란 거요.
가필님이 안녕하세요. 팽질하라고님이 부지런하게 아침 일찍 출조 가려고 미끼 샀습니까 키키.
사모님, 여기 보고밭이에요, 보고밭. 보고 엄청 많아요.
막걸리 내병님이 이성훈님 안녕하세요.
밑에 있는 거야.
하나만님이 이쯤 되면 낚시 채널이 아니라 어촌 서바이벌 채널이군요. 이성훈님이 네.
<laughs>
막걸리 내병님이 팽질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또 밑에 있어, 이거는 다. 아. 아니, 아니. 어, 너무 깊다. 아, 아, 너무. 아, 너무 깊어. 아까 나 약해 있구만.
동해 누나님이 많이 잡아와요 꼭쟁이. 챔질하라고님이 네 반갑습니다.
이게 쏙삽이 아니라 힘들다.
사모님, 뽁쟁이요? 너무 짤짤해요.
이성훈님이 동해님 안녕하세요.
너무 깊어.
한 손가락 세 마디?
왜 이렇게 깊어?
근데 사모님, 여기는 막 뜰채로 떠도 어마어마하게 많을 것 같아요.
이게?
근데 너무 짤짤해요.
그 구멍 두 개 있다, 있다, 있다.
동해부장 음식님이 빨모형은 그냥 모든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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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나왔다,
오, 오, 오,
삽이나 하나 쥐어주세요.
나왔다, 나왔다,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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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터졌다, 터졌다!
거기네, 거기네, 거기 있잖아.
터졌다, 터졌다!
내가 딱 있잖아, 거기.
에이, 내장 터졌다.
상관없어. 원래 내장, 내장 빼고.
으, 에이, 죽었어요, 죽였어요.
낚시도사님이 허리 아픕니까 버스 아우를 싶어요.
아니, 상, 상관없어.
으, 내장!
상관없어, 내장. 원래 내장 빼고 먹는 거야.
으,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거?
아, 내장 빼고 먹는 거야.
맞아요. 삽은 절해야지 삽인데.
막걸리 내병님이 더 파야 하는데.
물 나온다. 물 나와? 안 봐봐.
월남동원님이 오삭과 막삽의 차이?
아, 참.
참모갈매기님이 개불 잡아서 바로 강원도 가시나요?
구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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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멍을 하라고, 구멍.
오,
맞아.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 간단하게 나온 거야, 뭐야.
봐, 이렇게, 야, 그래, 이렇게, 야, 아니, 여기
아니, 근데 왜 자꾸 터트려요?
아, 이거
징그럽게.
얕은
어, 무서워.
엉터리라 그래.
봐봐, 이렇게 얕게 나와야 된다고. 저 봐봐, 삽 줘봐.
아, 참, 참나.
으,
아.
원래 이렇게 얕은 데 나와야 되는데.
또 뺏어.
아니, 빨리 파야지.
어?
너 구, 구멍을 파야지. 물 나오는 구멍을 파라고.
기대한.
막 파지 말고.
안 나왔어?
나 그거 파, 그래.
동해 누나님이 아이고 팬티가 부족해 참말로.
야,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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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맞아요. 구멍 나왔을 때.
더 파.
안 나왔어?
파.
아, 물 나온다, 물.
월남동원님이 커서 미끼로 사용 힘들든요 히읗.
어, 뭐 나왔다. 어?
안 났어, 빨리 파.
아니요. 오, 구멍. 물 막 샘솟는다.
어.
아, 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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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되니까.
어, 야가, 야가 파면 되는 거야.
아,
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났어, 빨리 파. 어? 더 파, 더.
저번에도 보니까 깊더라고. 오, 구멍.
아니, 그, 아니, 가운데야.
아, 아, 물 나온 데를 파라고!
빨모님, 빨모님 쪽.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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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
여러분들은 낚시 특별 섭취를
빨리 잡으라고!
오!
보고 계십니다.
빨리 잡으라고!
우와, 우와, 크다.
이야, 한 건 하셨어, 빨모님.
상무사기님이 어제 상현님 고기 못 잡아서 모래에 화풀이 하심.
네.
오, 물 쏜다, 물 쏜다.
우와.
오!
야, 오십.
엄청 커, 엄청 커.
어, 뭐야?
우!
빨모님 한 건 했어.
어, 뭐야, 이거?
우와, 이거, 자, 이거 육십 센티미터짜리 잡다.
와, 씨. 예?
오.
야, 내 체크 잡았네.
어, 우와, 크다.
어, 장난이다, 이거. 어, 씨. 네.
한 건 하셨어. 괴물인데, 괴물? 오, 이거 뭐야, 이거 징그럽게.
이거 숨고 못하고 있잖아. 아, 이게 빨리 나온 게 있고, 무슨 게 있고, 그러면.
사장님, 삽을 뾰족한 걸 싣고 다니셔, 이제.
어, 내 삽이요. 삽이 없다고.
아, 그런 거야?
어.
몇 분 안에 딱 나와야지.
이게 몇 번이나 나와야 되는데, 너무 깊게 나. 들어가면 못해. 옆으로 가야 되는데.
어.
옆으로 더 나오겠다. 옆으로 가겠다. 어, 옆으로 갔네.
오,
옆으로 갔어.
무의도갈매기님이 버티 사장님 화이팅 힘내세요 히읗.
오른쪽.
요거 옆으로 갔다.
오,
나오겠다. 오, 옆, 오, 옆으로 가겠다. 그냥. 오, 나왔다. 나, 나오겠다.
물 나온다, 물 나온다. 오, 물 나온다.
오, 나온다. 이거 거기다 구멍 찾았다. 구멍 찾았어. 오.
하나마님이 갈매형님
오, 이- 오,
오!
어서오세요.
나왔네. 네, 아, 지금 다, 잘린 거 아니야?
내장. 으.
에이, 상관없이. 상관없이.
저분들도 다 터졌더라. 조금 묻으셔.
어.
오, 나온다, 나온다. 피, 피, 피.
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도망갔나 보다.
어, 니가 나왔다.
어, 내장 나와. 오, 나다, 나다.
여기다, 여기다. 어!
어, 핸드폰.
에이. 내, 내가 잡았지, 내가 잡았어.
빨머니 한번 보여줘.
내가 잡았어.
뭐예요? 어, 어, 맛조개다.
동해대장 옹진님이 그래 그래 형이 잡았다 그래.
뭐라고?
어, 이거 봐요.
저기!
뭐야?
맛조개.
이게 있다고?
맞추게.
어, 맛소금 갖고 와야겠는데?
어디가?
그냥 위에 올라온 거 주웠어요. 아니야.
올라가 있다고?
어.
왜?
아니, 요 구멍에 한 마리 나오면 계속 나오는 거 아니야?
하나마님이 키키키요.
맞추게.
맛조개.
우와, 살봐.
<gasps> 토실토실해요, 이거.
살봐.
오.
구멍 두명 같은데?
나오네. 아, 다 파. 이렇게 그러면 쟤들, 쟤들 한다고, 이거.
동해대장 옹진님이 휘청휘청 왜 뭘 해도 저렇게 어설프지 낚시 빼고는 다 이상해. 하나마님이 콧구녕 빵구녕.
사모님 출동, 출동.
동해누나님이 야 땅 파러 가야겠다요 키키요.
네, 사모님 출동, 출동. 오, 구멍.
안 아니, 그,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엄청 커.
어.
막걸리 내병님이 모자형님 개불 못
야, 야가 일로, 일로 나와, 일로 올라가자.
응.
드시는데 뭐 이리 많이 잡아요.
일로 갔어.
네, 좀 봐봐.
어.
있어, 있어.
동해대장 웅신님이 개불 못 드시는 걸 떠나서 저형 개불 만지지도 못해.
음, 못 만지신대.
아, 이번에 시키.
왜?
이거야? 아닙니다.
체인지지.
막걸리 매병님이 동해어머니 강화머리 해수욕장 개불 나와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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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그 구멍, 그거 맞지?
없어, 구멍.
구멍 살았지? 이쪽하고 연결했어, 사장님. 원래 구멍이 이리 아까 조금.
음.
여기다, 여기다.
오, 나왔다.
어, 있다, 있다, 나왔다, 나왔다. 내가 거기 있다, 있잖아, 이렇게.
잠깐, 끈기가 없어.
오.
<laughs> 이번 내가. 맞아. 어, 너무 많이, 한 열 마리 되는데?
완,
예. 아, 잠깐 잠깐 일만 잡았으면 되지, 뭐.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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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바로 가까이 있어. 어, 어, 어.
동해 누나님이 거기만 가봤어요.
옆, 옆 파도 될 것 같은데?
응.
거기 큰 거 있어. 옆으로 갔을 것 같은데?
동해대장 웅신님이 왜 염장 지렁이만 쓰는지 아세요? 살아있는 지렁이도 잘 못 만져요.
네.
그래서 죽여서 만지는 거예요.
어, 일단 옆에, 옆으로 갔다, 옆으로.
어, 있다.
옆으로 갔다. 오, 다 쉽게 나오겠다. 아까 큰 구멍 이쪽이잖아, 근데.
응. 오, 나왔다, 나왔다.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미미야 낚시 갈래?
그게 쉽게 나온다 했잖아.
응? 키키키키키키요.
아, 돌도 없으니까 위쪽이 훨씬 낫네요.
봐라, 쉽게 나오잖아. 그래. 그게 위에가 낫다니까. 그래서 위에 쓰는 거야.
오, 아?
어, 올렸다.
자.
우명환님이 개불 인가요?
어떻게 보면, 오, 크다.
네. 오!
오, 그치. 얕은 내가 얕다 했잖아. 그래서. 얕은 데 있었어, 얕은 데.
좋지요.
그냥 넣으면 나오네. 에?
수고하셨습니다.
그거를 망때기를 덮어가지고, 오!
왜 줘봐. 왜 줘봐.
동해대장 웅신님이 회도 맛있고 삼겹살 기름에 구워서 먹어도 맛있습니다.
어, 줘봐.
음.
신기하게 맛나요잉.
음, 엄청 많죠. 하나, 둘, 셋, 넷. 삼겹살 기름에 자글자글.
아, 그 맛있다.
유명하다는데?
열두 마리 잡았어. 어, 많이 잡았어.
열두 마리. 아, 사장님, 맛조개 두 마리, 두
뭐, 이렇게 다 나왔다.
하나마님이 와 군침 돈다.
개 더, 맛조개를 두 개 더 잡아야죠. 그것도 왜 막 장갑을 거기다 하면서.
동해대장 웅신님이 가위로 한쪽 자르고 중간에 쭉 가위로 가른 다음에 내장만 풀어서 빼고 잘라서 먹으면 돼요.
너무 깊어요. 아, 너무, 너무 깊어요. 아, 그죠? 옆으로 갔다 했잖아.
잘라서 익혀 먹어도 돼요.
음, 질기지 않은가 봐요, 익혀도.
아.
정승대님이 달아요 맛 최고.
오, 안 나와.
거기, 거기, 거기 옆으로 갔어요. 거기 내가 옆에 내비 나왔다. 그 나왔다. 구멍 크다. 오, 옆으로 갔네.
이거 되게 맛있어. 나오고.
어, 됐다, 됐다, 됐다. 가보겠다, 가보겠다. 어, 오, 크다.
오!
어, 나왔다. 여기 나왔다.
나왔다!
오.
하나마님이 안만요 달죠.
이야.
이거 선속이 있어요. 어? 선속이.
월남붕어님이 저 사이즈 개불로 낚시하는 개불이 감생이 멱살 잡고 기어나올 기죠.
<laughs>